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빠떼루형입니다. 레슬링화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요. 오늘은 레슬링화에 대해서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슬링화라는 거는 레슬링 선수들이 발에 부상이 없이 레슬링을 할, 최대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물건인데, 어, 주짓수 하시는 분들이나 격투기 하시는 분들이 맨발로 하시잖아요. 근데 레슬링 할 때에는 레슬링화를 신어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레슬링화는 일단 발목을 단단하게 잡아주고 발을 편하게 만들어서 레슬링 할 수 있는 최적의 조건을 만들어주고요. 일단 발에 화상이 없게 만듭니다. 태클 들어가다 보면 발을 이렇게 끌고 들어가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그럴 때 화상을 입는 경우가 많은데, 그런 화상에 대해서나 아니면은 발가락 골절에 대해서 발을 잡아주고 발가락도 잡아주기 때문에, 그래서 레슬링을 하신다면은 꼭 레슬링화를 구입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자, 오늘 레슬링화를 가지고 나왔는데요. 일단 제가 신던 거고요. 안 신던 거도 있고 뭐 새 거도 있습니다. 어, 제일 먼저 리뷰할 거는 아디다스 제품입니다. 어, 대체로 아디다스 제품들이 좀 볼이 얇아요, 이렇게. 그래서 한국 분들은 대부분 발 볼이 넓잖아요. 유럽 선수들이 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한국 분들 중에서도 칼발이신 분들은 아디다스를 추천해 드립니다. 근데 저는 발 볼이 넓기 때문에 별로 편하진 않더라고요. 이 모델은 좀 나온 지 오래된 모델이에요. 유럽에서 선수들한테 인기가 많고, 밑창을 보시면은 고무 부분이 이렇게 있는데, 어, 원래 다른 제품을 보면요 고무 부분이 전체적으로 있어요. 근데 아디다스를 보시면은 고무 부분이 이렇게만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이나 이런 가죽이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좀 미끄럽더라고요. 그래서 태클을 차고 들어갈 때 좀 미끄러운 부분이 있어서 어, 저는 좀 별로였습니다, 제 개인적으로는. 그래서 이 슈즈는 어, 제가 세계선수권 이천십삼 년도 헝가리에서 했었어요. 거기 이렇게 세계선수권 같은 걸 하면은 이렇게 스토어를 두거든요. 그 스토어에 있던 상품인데 여기에 팔십사 킬로그램 코리아라고 또 박았습니다. 어, 이런 제품을 구입하면은 이런 박아주는 서비스가 있어서 받고, 반대쪽에는 네, 제 이니셜, 아, 제 가명, 뭐 영어 이름인데 브루스리라고 박았었습니다. 아디다스 제품들은 다 위쪽에 보시면은 찍찍이가 있어요. 이 찍찍이 용도는 레슬링 할 때 슈즈 끈이 풀리면은 일 점 실점하게 돼 있습니다. 벌칙으로. 네, 그래서 일부러 끈을 푸는 선수들도 있고, 시합을 하다 보면은. 네, 저도 한 번씩 슈즈가 이렇게 끈이 밖으로 나와 있는, 나와 있을 때는 제가 태클을 들어가서 일부러 이렇게 끈을 당겨서 풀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끈을 이렇게 안쪽으로 넣습니다, 선수들은. 네, 안쪽으로 넣었는데도 과격해지니까 이 끈이 삐집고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닫는 용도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선수들은 찌기가 없는 슈즈 제품도 있잖아요. 그런, 그런 제품들은 흰색 테이프를 발목에 감습니다. 많이 보셨을 거예요. 시합 때 선수들이 흰색 테이프를 감는 거. 그래서 많이 문의들 하시더라고요. 저기 테이프는 왜 감냐? 아니면 발목이 아파서 감는 건가? 막 이렇게 문의를 하시는데, 그거는 테이프가, 아, 끈이 밖으로 나오면 실점하기 때문에 선수들이 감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아디다스 슈즈는 스웨이드로 구성되어 있고, 어, 통풍이 잘 되게 네, 메쉬. 슈즈는 거의 빨지 않습니다. 네, 빨면은 변형, 변형이 많이 와서 대부분 선수들은 잘 안 빨아요. 그냥 햇빛에 말립니다. 다음은 네, 스파이더 슈즈입니다. 스파이더가 레슬링 국가대표팀을 스폰한 지가 한 일 년이 됐을 거예요. 일 년 되다 보니까 슈즈를 이제 선수들이 다른 종, 다른 메이커를 신다 보니까 스파이더에서 이제 개발을 하게 됐거든요. 그래서 최, 초창기 모델이고요. 어, 스파이더에서 제가 레-, 스파이더 레슬링 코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저한테 이렇게 지급을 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에, 이거를 제가 지금도 신고 있고, 음, 수업 때도 이거를 신고 훈련할 때도 신습니다. 좀 좋은 점은 아디다스하고 다르게 전체적인 부분이 고무로 돼 있다 보니까 매트랑 밀착이 잘 돼요. 그래서 태클을 들어간다든지 sprawl을 한다든지 그럴 때 굉장히 좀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스웨이드로 돼 있다 보니까 약간 땀이 안에서 나다 보면은 뭐 이렇게 통풍이 잘 안 돼서 뭐 발냄새가 날 수도 있고, 딱히 그런 거 말고는 단점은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점은 굉장히 얇아요. 이런 소재라든지 그리고 경량입니다. 그러니까 뭔가 발을 양말을 신고 있다는 느낌? 그래서 굉장히 풋워크가 좀 좋아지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런 스타일의 슈즈를 선호합니다. 그리고 아시아인이라면은, 한국 사람이라면은 좀 이런 식의 슈즈가 좀 도, 도, 좋으실 거예요. 이렇게 얇으신 것보다. 네, 다음은 아식스 슈즈입니다. 네, 골드 색깔이고 소재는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스웨이드 소재랑은 좀 달라요. 약간 비닐 같은 느낌도 있고요. 여기 이쪽 부분에는 스웨이드 소재입니다. 메쉬가 들어가 있고 바닥은 전체적으로 또 고무가 있습니다. 이 슈즈는 조던 버로우즈라는 선수가 신었던 건데요. 런던 올림픽 때 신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 신고 금메달을 따서 그런지 아식스에서는 이렇게 조던 버로우즈 선수의 사인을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조던 버로우즈 선수 전에 이천사 년도 올림픽 때 샌더슨이라는 선수가 있었어요. 그 샌더슨 선수도 이렇게 사인을 넣어줬습니다. 좀 아식스에서는 일본 제품들이 다 그런 것 같아요. 일본은 뭔가 장인 정신 뭐 아니면 뭐 그런 것들이 있어서 좀 이런 거 디테일한 거에 좀 약간 신경을 많이 쓰는 것 같습니다. 인기가 굉장히 많았던 제품입니다.
네, 다음은 똑같은 스파이더 제품입니다. 똑같은 스파이더인데 이 제품에서 조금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시킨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소재는 좀 더 견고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전체적인 느낌도 좀 더 강한 것 같습니다. 이 제품보다는. 눈여겨보실 거는 발목이 좀 더 올라왔어요. 발목을 좀 더 잡아줄 수 있고요. 그렇다고 발목을 잡는다고 이렇게 가동이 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또 소재가 굉장히 부드럽기 때문에 또 가동도 좋고, 또 단점이라 하면은 뭐 약간 통풍이 안 되는 거, 전체적으로 뭐 밸런스도 좋고 편할 것 같아요. 이건 아직 안, 안 신어본 제품이라서 좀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제품입니다. 네, 아식스 슈즈고요. 아식스 라인 중에서 수제화라고 공장에서 찍어내는 제품이 아니고 약간 수, 정말 손으로 만드는지 저, 직접 보진 못했지만 네, 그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똑같이 네, 전체적인 밑창은 고무고요. 그리고 약간 스웨이드로 된 네, 그런 재질입니다. 굉장히 부드럽고요. 가볍습니다. 이 슈즈는 제일 인기가 많아요. 선수들한테도. 음, 인기가 많은 이유는 굉장히 가볍고 양말 신은 듯이 좀 발을 감싸주면서도 굉장히 가벼워서 인기가 제일 많은데, 어, 스파이더에서도 슈즈를 처음 만들기 때문에 이 아식스 수제화 라인을 좀 벤치마킹 한 것 같아요. 좀 전체적으로 보면은 아식스랑 좀 약, 매우 유사합니다. 소재라든지 약간 생긴, 생긴 거라든지. 근데 아식스 라인이 좀 이게 안 좋은 게 여기 보시면은 앞꿈치가 많이 따라있죠. 태클을 들어가다 보면은 다리가 이 부분이 많이 쓸리거든요. 근데 이 부분이 좀 많이 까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이 좀 단점이고, 예전에는 레슬링이 필라가 스폰서였어요. 그래가지고 슈즈를 이런 아식스 슈즈가 있어도 필라 슈즈를 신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필라 슈즈가 좀 불편했었는데 시합 때 어쩔 수 없이 신으니까 선수들이 아, 좀 이 슈즈를 신고 싶은데 그 슈즈를 신어야 되니까 그러면은 이 아식스 요 부분 있잖아요, 마크, 이거를 다 떼버리자 이 생각을 한 거죠. 이거 다 떼버리고 필라 마크를 찢어가지고 여기다 붙였습니다. 그래서 이 슈즈를 신고 시합을 나갔는데 방송 화면에 보니까 여기는 필라인데 또 레슬링 하다 보면 바닥이 보이잖아요. 바닥에 보니까 아식스가 써 있는 거예요. 그래서 또 이건 시, 못 신게 되었죠. 네, 그런 좀 뒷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제가 제일 좀 비추하는 슈즈는 좀 아디다스 라인업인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발볼이 넓고 얘는 발볼이 굉장히 나-, 얇잖아요. 그리고 바닥을 보면은 뭐 이런 식으로 고무가 있다가 여기는 고무를 넣, 넣다가 말았어요. 이건 뭐 고무값이 아까워서 그런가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고무가 없다 보니까 이쪽이 되게 미끄러워서 sprawl도 잘 안 돼요. 그래도 장점이라 하나 뽑으라고 하면은 저는 이 찍찍이를 또 뽑을 수 있습니다. 근데 또 저는 개인적으로 <laughs> 발목이 또 굵어가지고 또 이게 또 불편하더라고요. 그냥 차라리 흰색 테이프, C테이프 있지 않습니까? 그걸로 발목을 한번 감는 게 낫죠. 그래서 제가 제 개인적으로 안 좋아하는 슈즈는 아디다스 라인업. 생긴 건 이뻐요. 그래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인업은 아식스 수제아 라인. 만든 역사도 오래됐고 전체적으로 발, 발 밑창도 다 고무로 돼 있고 굉장히 가벼워가지고 네, 신은 듯 안 신은 듯 그렇습니다. 요즘에 또 조-, 신고 굉장히 많이 신고 있는 이 스파이더 라인도 아식스랑 굉장히 유사하기 때문에 가격 대비 굉장히 비싸요. 이거는 이십만 원 중반 정도 하-, 하더라고요. 입문자가 신기에는 좀 다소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레슬링 얼마나 할지 모르니까. 근데 또 이거를 구입하고 싶어도 이거는 국가대표 선수들한테만 지급되고 시중에는 팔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가격대 형성도 안 돼 있고, 그러니까 이걸 또 추천드리기도 그래요. 그래서 만약 한국 사람이라면은 제일 아시아인이 좀 신기 편한 스타일은 아식스 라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일단 발볼도 이쪽이 좀 많이 늘어날 수 있는 소재고 한번 신어보시면 아실 거예요. 좀 편해요, 아식스가. 신은 듯 안 신은 듯 그러고. 그리고 아식스 말고도 뭐 나이키가 있고 인도 애들이 또 신는 슈즈도 있고 뭐 슈즈가 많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하나 추천해드린다면은 아식스를 제일 추천하겠습니다. 아식스는 굉장히 라인업도 많고 가격대도 저렴한 거에서부터 고가의 것도 있고.